안녕하세요. 저는 일흔 살이 넘게 살아오며 느낀 바가 있습니다. 제 생각이 모두 맞진 않겠지만 지금까지 느낀 것들을 정리해서 자식들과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싶네요. 우리는 과거로부터 교훈을 얻거나 깨달음을 갖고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금 중에서 가장 귀한 금은 지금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희망 속에 현재라는 기회가 있다라는 말도 있죠. 현재에 충실히 살아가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다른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커다란 목표나 장기적인 계획에 몰두하는 동안 현재 눈앞에 있는 작은 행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작고 소중한 순간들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는 데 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잠시 여유를 누리는 것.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줄 때가 많습니다. 오늘의 작은 기쁨을 음미하며 감사하는 습관은 현재에 더욱 충실할 수 있게 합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여성은 오랫동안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행복을 찾기 어려워했습니다. 늘 해야 할 일과 성과에만 집중하다 보니 정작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일상은 무미건조하게 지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일상의 작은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의 따뜻함을 느끼고 출근길에 들리는 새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 순간을 온전히 누리려 했습니다. 그렇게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습관이 생기자 그녀는 현재의 기쁨을 느끼게 되었고 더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자신을 괴롭히지 않게 되었습니다. 매일의 소소한 순간들에 감사하며 행복을 찾는 것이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 내려놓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 때문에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과도한 걱정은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일상의 소중한 순간을 잊게 만듭니다. 내일의 일은 누구도 알 수 없는 불확실한 것임을 기억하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는 하되 결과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고 현재의 나를 위해 필요한 행동에 집중해 보세요. 이런 태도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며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의 순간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남성은 직장 생활에서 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안고 살아갔습니다. 승진, 연봉 인상, 직장 내 위치 등 미래의 불확실성은 그에게 큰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이로 인해 밤잠을 설치기도 하고 건강까지 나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현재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대한 걱정을 줄이는 연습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걱정을 내려놓고 현재의 업무에만 몰두하자 오히려 업무 성과가 올라갔고 회사 내에서도 그에 대한 평가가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불확실한 미래보다 지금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자신의 행복을 지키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을 내려놓으면 현재를 더 충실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기입니다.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보내기 위해선 규칙적인 일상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만의 루틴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질서를 부여해주고 나만의 페이스로 하루를 이끌어 갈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루틴을 통해 우리는 안정감을 얻고 하루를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함으로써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여성이 항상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불안정한 생활 패턴 속에서 미래에 대한 걱정과 현재의 스트레스가 겹쳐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매일 아침 십 분 명상과 저녁 산책을 포함한 나만의 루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간단한 루틴은 그녀에게 하루의 안정감을 주었고 하루를 차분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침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마음을 정리할 수 있었고, 저녁 산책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점차 하루의 소중함을 느끼며 미래에 대한 불안보다 오늘에 집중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자신만의 루틴을 통해 하루를 소중히 보내며 현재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 집중하기입니다. 미래의 계획이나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의 작은 행동들이 쌓여 미래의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에 최선을 다하면 어느새 내가 목표로 했던 결과에 가까워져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가며 현재에 몰입하는 습관을 기르면 하루하루의 성취감이 쌓여 자신감을 얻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남성은 커다란 프로젝트를 앞두고 중압감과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막연한 두려움과 압박으로 인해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프로젝트를 작게 나누어 매일 하나씩 실행했습니다. 매일 할 수 있는 일들을 리스트로 작성하고 하나씩 해결해 나가자 막연했던 프로젝트가 점점 구체화되었습니다. 하루하루 작은 일들에 집중하면서 그는 큰 불안감 대신 작은 성취감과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큰 목표도 조금씩 이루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 집중하는 것이 현재에 충실한 삶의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는 주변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당연시 여기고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결코 되돌아올 수 없는 소중한 순간들입니다. 현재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온전히 즐기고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행복한 삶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진심으로 아끼고 그들의 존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잊고 현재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남성은 자신의 커리어와 미래에 대한 고민으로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자주 놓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아이와 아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고 그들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그는 매일 저녁 가족과 식사를 함께 하고 주말에는 가족들과 나들이를 다니며 그 순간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의 삶에서 가장 큰 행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현재에 충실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여섯 번째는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기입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나 자신의 건강과 마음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있어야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습관은 몸과 마음에 활력을 주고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충분한 휴식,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등은 현재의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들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현재의 행복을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여성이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미래의 불안과 걱정에 휩싸여 자신을 돌보는 일을 소홀히 했지만 건강이 나빠지면서 자신의 삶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과 저녁 운동을 포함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면서 그녀는 몸과 마음의 안정을 되찾게 되었고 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미래에 대한 불안에 빠지기보다 현재의 순간을 더 가치 있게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일이 현재의 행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기입니다. 우리의 삶은 늘 예측할 수 없는 변화를 동반하며 그 변화는 때로는 두려움과 불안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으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변화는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주고 새로운 배움을 제공합니다. 현재의 삶 속에서 변화가 찾아올 때 이를 두려워하기보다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그 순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유연하고 열린 마음으로 현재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한 여성은 직장에서의 갑작스러운 인사 이동으로 큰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당황스럽고 두려웠지만 그녀는 이 변화 속에서 자신을 더욱 발전시킬 기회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새로운 일을 배우고 동료들과 소통하면서 그녀는 점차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게 되었고 스스로를 더욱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그녀가 현재에 몰입할 수 있게 해주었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태도의 핵심입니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세요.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다 보면 현재의 행복이 쌓여 더 나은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